큰 스님들의 행적을 통해 불자들이 걸어가야 할 길과 마음가짐 또 삶의 태도에 대해서 생각해보는 시간 마련하고 있습니다. 수요일에 보내드리는 지대방 산책. 오늘도 선원일기의 저자이자 서울 상도동 보문사 주지로 계시는 지범스님 모셨습니다. 스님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스님, 요즘 저희가 그 발자취를 따르고 있는 분, 바로 한 한자 바위 암자 쓰셨던 한암 스님이신데요.
그렇죠. 예. 스님.
전선 후교의 공부 방법. 지난, 네, 지난 시간에 말씀 주셨고요.
예, 그렇죠. 예. 예.
또 선과 계가 일치하는 삶을 보여주셨다 강조하셨습니다.
그래서 이제 오늘은 오대산의 한암 스님과 통도사 극락암의 경봉 스님과 관계가 어떻게 되냐면, 한암 스님이 통도사 내원사 조실을 천구백오 년, 오 년도부터 해가지고 육 년 정도 했어요. 근데 이 한암 스님이 경봉 스님의 은사인 석담 스님한테 건닥을 한 거예요. 그러니까 경봉 스님하고 한암 스님은 사촌 사형사제지간인 거예요.
그러네요.
그래가지고 이제 한암 스님은 이십칠 년 동안 오대산에서 동구불출을 하면서 후학을 제접했고, 또 경봉 스님은 사십 년이 넘게 극락암 조실로서 많은 후학을 제접하고 영남집에서 그야말로 선풍과 종풍을 날렸잖아요. 근데 두 분의 나이를 이렇게 보니까 열여섯 살 차이가 나더라고요. 근데 주, 두 분이 그때만 해도 이렇게 교통이 원활할 때가 아니니까 주로 서간 편지로, 편지로 서로가 이렇게 소통을 했어요.
네. 소통하셨군요.
근데 편지가 그 얼마 전에, 이십 년 전에 극락암 선원장인 명정 스님이 낸 책이 하중연화 소식이거든요. 이게 이제 스물네 번 이렇게 답장을 했더라고. 답장을 했어요. 근데 주로 경봉 스님께서 묻고 한암 스님이 대답하고 이런 건데, 그러니까 한암 스님은 경허 스님한테 법을 받았는데 만공 스님이나 혜월 스님보다는 자기 사촌 사형사제인 경봉 스님하고 가깝게 지냈고 서로 탁말하면서 지낸 것 같아요.
경봉 스님께. 그러셨군요.
그래서 이제 경봉 스님이 편지를 했는데 한암 스님이 답이 있어요.
네.
이것을 이제 소개할까 합니다.
네.
한암 스님의 그 편지 답입니다. 시방의 티끌 세계 눈앞에 펼쳐져 항홀에 깨어보니 이 몸 앉은 곳 불때로다.
태허공에 고금이 끊겼고 도량엔 가고음이 없구나. 스스로 아는 것 옅은데 헛된 이름 누대어 부끄럽고, 헛된 이름이 날리니까 부끄럽고, 오직 바라노니 해마다 풍년들어 태평연을 누리기를, 이렇게 이제 태평연을 누리기를 천리 고향 본래 마음 그대가 얻었으니, 천리 고향 본래 마음을 그대가 경봉이 얻었으니 비단 창가에서 몇 번이나 찬 매화를 봤소. 비단 창가에서 찬 매화를 몇 번이나 봤소. 그러면서 영축산에 이미 꽃이 피었다는데 오대산은 아직도 눈이 가득하오. 산과 물이 다르다 말하지 마라. 해와 달 떠오름을 다 같이 보리라.
네.
이렇게 이제 답을 했는데 그 명정스님 그 책에 스물네 번 왔다 갔다 하는 게 나와요. 그게 좀 어렵긴 어려운데.
네, 어렵네요, 스님. <laughs> 역시 대선사들의 말씀이시라.
<laughs> 그러니까.
<laughs>
그래서 이제 그 두 분의 같은 인연이 지중하고, 아, 그래서, 에, 한암스님은 오대산에서 연꽃을 피웠고, 경봉스님은 극락암 삼소굴에서 연꽃을, 연꽃을 피웠는데, 나이를 초월해서 두 분의 선문답이 세월이 지났지만은 가슴속에 들어오는 것 같아요.
남다르셨군요. 네.
<laughs>
한암스님 하면은 이제 봉은사에 계실 때까지 말씀을 청해서 들었는데요.
예, 예.
월정사로 가시게 됩니다. 그리고 이십칠 년 동안 산중을 떠나지 않으셨는데 봉은사에서 월정사로 가실 때 남기신 말씀 아직도 많은 분들께서 기다리실 것 같습니다.
음. 그것이 이제 기산시, 산에 들어간다. 산에 들어가면서 쓴 시인데, 대개 이렇게, 예, 사실은 봉은사에서 법을 피다가 이렇게 나이 들어서 가기가 쉽진 않잖아요.
네. 네네.
그런데 이렇게 멋진 시로 많은 사람을 감동을 주었습니다. 내 차라리 천고의 자취를 감춘 학이 될지언정 춘삼월의 말자는 앵무새 재주는 배우지 않겠다 하면서 이제 월정사 들어갑니다.
네.
가가지고 그 들어가는데 뭐 한 이십 일 정도 걸렸다고 그래요. 그래가지고 사월 초팔일 날 예, 조실 추대를 해요. 그래가지고 조실이 돼가지고 예, 상원사에 이제 스님께서 예, 주석을 하지요. 예, 주석을 하시고 그때 마침 오대산이 이 많은 부채에 시달리게 돼요. 쉽게 말해서 강릉 포교당이라든가 거기에 금천 유치원이 금천 유치원을 설치하고 또 그러다 보니까 포교당을 짓다 보니까 많은 빚으로 허덕일 때 그 지암, 지암 스님께서 당시 이제 봉은사에서 생불로 할불로 많은 존경을 받은 한암스님을 모신 거예요.
네.
지난번에도 얘기했지만 한암스님이 가게 된 원인이 첫째는 몸이 약해서 깊은 산중에 계시고 싶었고, 두 번째는 월정사 측의 간곡한 요청이 있었던 거예요.
그러니까 모셔간 거죠.
모셔간 거죠. 그래가지고 이 한암스님은 월정사에 가가지고 승가오칙이라고.
네.
그러니까 대개 이제 스님들은 한국, 한국 같은 데 이렇게 보면은 요즘 보면은 참선하는 사람은 참선하고 교학하는 사람은 교학하고 또 주지 사는 사람은 주지만 하지 않아요. 근데 벌써 한암스님은 안목 있고 내다봤잖아요. 그래서 이제 승가오칙이라고 해서 참선, 염불, 강경, 불교 의식, 가람수, 쉽게 말해서 멀티 프레가 되겠나요.
<laughs> 네.
이게 요즘 저도 이렇게 선방에 다니다 이 주지 사는데요. 주지가 참선만 가지고는 안 됩니다. 참선은 지혜를 닦잖아요. 그러면 주지 살면은 가람도 수해하고 포교도 해야 하고 그러려면 염불도 해야 하고, 그게 한암 스님의 공부 방법이 굉장히 앞서갔어요.
네. 그렇죠. 네.
평생을 선방에 다니기 쉽지 않습니다. 또 평생을 학자로 살기도 쉽지 않아요. 그러면 인연이 주지 인연이 되고 포교당의 어떤 이런 인연이 되면은 거기에 맞게 수행을 가르치잖아요. 거기에 맞게 해야 하잖아요.
그렇습니다. 네.
그래서 저 같은 경우도 이렇게 처음에 선방에 다니다 오니까 염불도 못 하지, 가람수 못 하지. 이거 배우는데 한참 걸리더라. <laughs> 어찌되었건 한암 스님은 그런 안목이 있었다.
네. 그래서 승가오칙을 제시하셨습니다.
어, 그리고 이제 한암 스님은 교종 종정을 네 번 하셨잖아요. 네 번이.
그렇죠.
그래서 이제 첫 번째 그 교종은 천구백이십구 년도 조선불교 선교 양종에서 그때 교종으로 선출되셨고, 그 다음에 천구백삼십오 년도 선야, 선학원 수좌대에서 또 종정으로 선출됐고, 또 천구백사십일 년도 사월 조선불교 조계종 창종할 때 삼십일 본사가 주지들이 모여가지고 종정으로 선출된, 이때부터 천구백사십일 년 이때부터 조계종이라는 이름을 씁니다.
그렇죠, 이제.
예.
네.
그리고 이제 해방과 동시에 종정을 사퇴했는데 당시 석전 박안영 스님이 종정이 되셨는데 돌아가신 거예요. 그래서 네 번째 또 종정을 맡게 돼요. 천구백사십팔 년도 유월 삼십일 칠십삼 세 조선불교 이 대 교종으로 다시 재추대됩니다. 이게 중요한 게 뭐냐면 여기서 주목해야 할 점은 만약 한암선사가 일제와 관련해서 잘못된 점과 문제가 있었다면은 교정 선출이 불가했을 거예요. 이런 점에서 본다면 한암선사는 불교 지도자를 넘어 국민의 신뢰와 존경을 받았다고 할 수 있죠. 문제가 있었다면은 일, 그 당시에 일제하에 종정 교종을 세 번 했, 나중에는 네 번 했는데 그 당시에 일본하고 일제 결탁을 했다면은 해방되고 나서 도저히 종정이나 교정으로 제출돼가 깨끗하고 여법하게 청정에 살았기 때문에 불자들뿐만 아니라 국민의 신뢰를 받았기 때문에 해방되고서도 이렇게 종정, 교정으로 재추대가 됐잖아요.
네네. 그래서 그 혹독했던 일제강점기 외압이나 무력에 굴하지 않았다는 그런 부분을 또 말씀을 드려야 될 것 같습니다.
음. 예, 그런 것 같아요.
여러 일화들이 있지요.
예. 그 한암스님 같은 경우는 사실은 총독부 내지 일본 사람들에게 알려진 계기가 있습니다. 당시 일본 경성대학교 교수인 사또란 사람이 있습니다. 사또. 사또란 사람이 전국의 제방에 많은 스님을 친견한 거예요.
네.
그래가지고 한마디로 마음에 안 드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오대산에 한암스님을 마지막으로 친견하고 온 거예요. 그 두 분이 법거량이 거기서 붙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사또가 이렇게 물어요. 어떤 것이 불법의 대의입니까? 하니까 한암스님이 탁 앉았다가 안경, 안경칩을 딱 올린 거예요. 그리고 사또가 이렇게 물어봐요. 스님께서는 일대 대장경과 조사어록을 보셨던데, 보셨는데 본 것 중에서 어느 경전, 어느 어록에서 감명을 받았습니까?
네.
이렇게 물어보니까 사또를 탁 쳐다보고 적멸보궁에 가서 참배하고서 딱 그래버린 거예요.
네.
그러니까 또 사또가 이렇게 물어봐요. 두 분이 이제 법거량을 하는데 사또가 묻고 한암스님이 대답하는 거예요. 만년의 경계와 초년의 경계가 다릅니까? 같습니까? 이게 만년의 지금 경계와 초년의 경계가 같냐 틀리냐 물어보니까 모른다, 모른다 하는 거예요.
아, 네.
그러니까 그때 사또가 일어나서 절을 하면서 활구 법문을 보여주셔서 감사하고 절을 딱 해. 활구 법문, 살아있는 법문을 보여줘서 고맙다고 하니까 이때 한암 선사가 활구라 했으니 벌써 사구가 됐네.
<laughs> 끝까지, 네.
예, 그래서 이제 이 사또가 한국에는 한암스님 선사 같은 분이 없다. 그래서 가는 데마다 한암스님을 존경하고, 그래, 그러다 보니까 일본 총독부 내지 일본의 저명한 학자들이 오대산으로 한암스님을 친견하게 왔다고 그래요.
칭, 네, 칭송하게 되겠네요.
예.
네.
이분이 경성대학교 임제종의 교수, 유명한 일본의 교수다고 그래요.
네.
조동종의, 아니, 조동정, 임제종이 아니라 조동종 교수였다고.
네. 오늘은 여기까지 네. 말씀 청하도록 하겠습니다. 일제강점기에도 우리 불교의 전통을 올곧게 지켜내셨던 한암 스님의 삶과 가르침, 오늘도 지대방 산책을 통해서 선원일기의 저자이자 서울 상도동 보문사 주지로 계시는 지범 스님께서 전해주셨고요. 스님 오늘도 말씀 감사합니다. 잘 들었습니다.
고맙습니다.